네, 안녕하세요. 허브입니다. 오늘 제가 레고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이렇게 돼 있는 이거 컵케이크인가? 프렌즈 레고를 만들어 볼 거예요. 일단은 옆으로 다 치워놓고, 네, 그래서 레고도 옆에 치워놓고 설명서대로 보고 일단은 사람을 만들었고요. 사람을 만들었고 제가 조금 만들어놨어요. 사람 만들었고, 응? 여기 있다. 오토바이 조금 만들었어. 오토바이 아직 덜 만들어서 오토바이 필요한 것들을 이거하고 이거 이거에다가 안으로 끼워 넣어야 되는구나. 이렇게 헬멧이 완성해서 헬멧을 여기다 넣어주면 이렇게 완성이에요. 이것은 오토바이는 완성. 그리고 사람 한 명도 완성. 그리고 이것도 제가 간판 같은 거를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뭘 찾고 있거든요? 그게 이거를 세울 수 있는 건데, 네, 이거를 이렇게 붙여주면, 응? 아닌데? 이거를 여기에다가 가운데에다가 쳐주면 되는 건데, 아, 이렇게다. 이렇게 하면 이렇게 세워져요. 세워지죠? 또 만들었고, 오토바이도 만들었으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실내를 만들어 볼게요. 일단은 판 하나를, 작은 거 하나를 준비해 주시고, 설명서 보면서 하고 있거든요. 4개짜리 하나 해주시고, 설명서를 그냥 아니다, 이게 더 낫다. 이렇게 하고 4개짜리 해준 다음, 어린이날 선물로 산 거예요. 하고 이거 맞나? 이거다. 이걸 이렇게 만들고, 요거가 아니구나, 이거구나. 여기다가 이거 있죠? 이거를 이렇게 끼워, 안 들어가나 얘는? 아, 반대로구나. 이렇게 끼워주고 이걸 붙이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이렇게 하고, 이거 하고, 이거를 이렇게 붙여줘요. 붙인 다음 휘어져 있는 이거를 붙여줍니다. 이게 이렇게 하고 다음 장 넘겨서 큰 판을 붙여 이렇게 이어줄 거예요. 이렇게 이어야 하니까 이을 거를 이걸로 이렇게 붙인 다음 이거를 이렇게 해주고 한 다음 1, 2 이거를 여기 있죠? 이거 한 개만 있는 거를 주고 둘, 셋, 한 다음 이렇게 한 다음에 이것들을 여기에다가 끼고 낀 다음에 이 색하고 분홍색, 네, 여기에 이렇게 낀 다음 끼고 갈색에 연두색, 갈색에다가 이거 연두색 조금 예쁘다. 연하다. 제가 딴 걸 했을 때는 이렇게 이렇게 연하지 않았거든요. 역시 아이스크림에 컵케이크 아이스크림 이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이거를 투명한 거를 붙이고 붙이고 이거를 붙인 다음에 여기 있다. 3개짜리를 붙여줍니다. 다음 장. 그 다음 이 전화기 모양 있죠? 전화기 모양을 이렇게 붙여주고요. 그럼 계산대 완전 이거 뭐야? 이렇게 있는 계산대를 붙이기 전에 이거를 여기다가 붙이고 저기 이렇게 붙인 다음에 여기 있다. 이거를 이렇게 붙여줍니다. 그리고 옆에 이렇게 하면 계산대에다가 이렇게 하네, 이렇게네. 아, 이거 이렇게 하고 돈 모양을 이렇게 붙여주고 이거를 붙인 다음 이렇게 합니다. 그 다음에 4개짜리를 붙이고 또 4개짜리를 붙입니다. 그런 다음 이거를 빨간 색깔 이거를 붙이고 여기 있다. 붙이고 그다음 여기 있다. 이거를 이렇게 붙여주세요. 붙인 다음 4개짜리, 아니 이거 4개짜리가 아니고 한 다음 붙여줍니다. 지금 잘 해가고 있어요. 벽돌 모양은 이거 있죠. 이거를 4개짜리 먼저 붙이고 그 다음에 2개짜리를 해준 다음에는 이거 주황, 이거 자주색, 이 색하고 이거다. 이거를 이렇게 해줍니다. 그럼 지금 설명대로 잘하고 있고, 이제 여기 있다. 이거를 이 판을 또 옆에다 붙여줘야 돼요. 그리고 4개짜리를 붙이고, 이건 이렇게만 하면 되고, 요거 붙이고, 그 다음 어머, 돈 떨어졌네. 붙인 다음 벽돌 모양을 여기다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주고, 그다음에 요거를 붙인 다음, 아, 됐다. 그런 다음 여기다 여기 아까 그것처럼 여기다가 또 끼워줍니다. 끼고 여기다 붙이고, 그 다음 이렇게 한 다음 이거, 아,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여기서 이것도 했어야 돼요. 근데 이것도 했어야 되고 이것도 하고 그 다음 이것도 했어야 돼요. 이렇게 하면 다시 다음 장에서 요거를 이렇게 붙여주고, 잠시만요. 좀 치울 것들은 치워줘야 돼요.
이거 치우고 이렇게 되고, 이제 여기서 이걸 붙이고 이걸 붙이고, 그다음에 또 요거를 한 다음 이렇게 붙인 다음, 그 다음에 이거를 붙여줍니다. 붙이고, 그 다음에 이거 색들 있죠? 이 색들로 일단 4개짜리, 그 다음에 긴 거, 또 긴 거, 그 다음 4개짜리. 어? 아, 2개짜리하고 하나구나. 1개짜리, 2개짜리 이렇게 하고, 다음 벽돌 모양을 주고, 이거 사슬 모양 2개를 붙여주고, 이거 하고 이거 해준 다음 이거 한 다음 또 아직 많이 남았어요. 아, 여기 있다. 이렇게 하고 3개짜리인가? 3개짜리. 3개짜리를 2개 이렇게 붙여줍니다. 붙여주고, 붙인 다음 2개짜리. 흰색 2개짜리. 이렇게 하니까 수월하네. 1 까고 1 하고 먼저. 저는 맨날 다 까고 있거든요. 이렇게, 어머, 깜짝이야. 깜짝 놀랐네. 이렇게 하고, 이거하고, 요거랑 재료 좀 다 이렇게 모아야겠다. 4개짜리. 4개짜리로, 응? 응? 아, 여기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여기다 4개짜리를 벽돌 모양을 붙여줍니다. 이걸로 이렇게 한 다음 이걸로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어? 이게 아닌데? 이거 너무 작은데? 시작은? 어? 저기 잠시? 얘가 아닌가? 이게 맞는데? 이제 됐어요. 이렇게 하고 3개? 이거를 이렇게 붙인 다음 붙인다. 붙이고, 어머, 이상하게 붙여졌네. 붙이고, 3개짜리를 붙이고, 붙인 다음, 붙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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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이걸로 여기 하나, 보이시죠? 여기 하나, 됐다. 여기가 아니네. 여기구나. 이렇게 하면 들고, 이거 두 개, 이거 한 개, 이거를 자주 색깔입니다. 이걸 붙이고, 됐다. 다음 장. 여기에다가 스티커를 붙일 거예요. 이거 두 개에다가, 스티커 이거를 하나 붙여주고, 그리고 이것도 하나 붙여줍니다. 붙인 다음 여기다가 이렇게 하고 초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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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을 붙인 다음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